안녕하세요. 광고 퍼포먼스 사 팀 김산수입니다. 오늘은 메타 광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어, 내용은 스마트 스토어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를 처음으로 집행하시기 전에 알고 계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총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를 했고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초기 단계부터 자유로운 예산 집행. 예를 들어 페이스북 예산을 처음부터 하루에 이십만 원씩 혹은 일주일 동안 백만 원씩을 광고 예산으로 집행할 수 있을까요? 초반에 예산 한도가 걸려있고 아주 조금씩 하루마다 늘어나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하루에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로만 집행이 가능합니다. 그럼 한도를 수동으로 상향시킬 수 있을까요? 페이스북 관리자에게 여쭤보았을 때는 수동으로 상향 조절은 어렵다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자사몰의 경우 비교적 빠르게 한도를 상향시킬 수 있는 반면에 스마트 스토어만 운영하신다면 정말 느리게 한도가 상향이 되는데요. 그리고 처음으로 메타 광고를 집행하시면서 한도 없이 안전하게 선불로 집행할 수 있는 방법은 문의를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비즈니스 인증. 자사몰을 운영 중이신 경우에는 비교적 빠르게 한도를 상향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현재 메타 측에서 알려주고 있는 방법인 비즈니스 인증입니다. 하지만 자산이 한정적인 이유는 스마트 스토어는 네이버라는 도메인을 빌려 쓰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독립적인 도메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메타 측에서 요구하는 비즈니스 인증에 활용되는 도메인 조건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비즈니스 인증 관련하여 페이스북 관리자에게 재문의를 드려봤지만 스마트 스토어는 비즈니스 인증이 메타 시스템상 불가능하다는 답변을 주셨습니다. 이 부분에서 대부분 막히고 한도 상향을 기다리기만 하시는 상황일 텐데요. 스마트 스토어만 운영하시면서 선불 충전으로 초반부터 빠르게 메타 광고 집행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문의를 주시면 빠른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픽셀 설치로 전환 추적과 retargeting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메타 광고에서는 꼭 해야 하는 픽셀에 대한 설명입니다. 픽셀을 활용하면 추적과 retargeting을 할 수 있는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는 픽셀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추적과 retargeting에 어려움이 있는데요. 네이버에서 유입 유알엘 키워드를 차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픽셀 설치가 가능하다는 광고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우회하여 설치하는 방법은 많이 있다는 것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이지 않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인정하지 않고 있고 적발될 경우 스마트 스토어 페널티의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픽셀을 사용할 retargeting과 전환 추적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엔티 파라미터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략적인 파악이 가능한데 설정하는 방법은 마케팅학교 유튜브 채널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문의를 통해서도 답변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메타 광고를 처음 시작하기 전에 알아야 할 내용들을 정리해봤는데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초기 예산 한도를 선불로 진행하시거나 일 한도를 매일 소진하면서 기다리셔야 되고, 두 번째는 비즈니스 인증은 스마트 스토어는 원칙적으로 불가능하고 스마트 스토어와 자사몰을 같이 운영하고 계신 경우에는 자사몰의 인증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픽셀은 설치가 불가능하고 우회 설치를 할 경우 스마트 스토어 페널티 사유가 됩니다. 이제 대체제로 엔티 파라미터 소스를 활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문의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